아, <laughs> 연기해야 되는데 자꾸 웃음이 나.
구독, 좋아요 할 수 있죠?
아, 저 이거 설정이 있습니다. 공식 설정. 지금 이 캐릭터는 제가 그리고 있는 웹툰의 웹툰 캐릭터란 말이죠. 그 지금 이입된 거야. 이 세계 물에 빠져서. 나중에 되면 버추얼 바꿔야지. 나는 금발이 갖고 싶단 말이지. 근데 나 이거 <laughs> 문제가 뭔지 알아요? 이거를 해놓고 나서 캐릭터를 바꾸고 싶은 거야. <laughs> 왜냐면 지금 이 캐릭터가 제가 방송을 한 게 완전 딱히 말할 사람도 없고 밖에 잘 안 나가거든요. 그래가지고 뭔가 소통하고 그러고 싶어서 방송을 무작정 킨 거였는데 거기 일러스트들이 그 내가 미리 그려놓았던 캐릭터들로 제가 썼단 말이죠. 근데 나 솔직히 이렇게 다시 계속하면서 오래 할 줄은 몰랐어. 내가 이제 방송에 애착을 가지게 될 줄은 몰랐어가지고. 그래가지고 원래 이 캐릭터가 제가 웹툰에서 쓰는 캐릭터인데 어 그래도 이거 뭔가 그 웹툰 보는데 조금 지장이 있지 않을까? 이런 생각도 들고. 왜냐면 나는 다르니까 그 캐릭터는 웹툰에서 그게 돼야 되는데. 그래서 제가 요즘 웹툰도 또 그리고 있답니다. 한 이 화 정도 나오면 다 같이 그리면서 뭐 앞으로 전개가 어떻게 될까 <laughs> 그런 거 같이 얘기했으면 좋겠다. 스토리 얘기하는 거 다 좋아. 스토리 얘기하는 거 재밌지 않아요? 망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잖아. 그래서 이거 비하인드가 원래 의상이 이게 아니었단 말이죠. 이런 옷을 안 입고 있었어. 오, 아, 아. <laughs> 일 일차 함께하게 되어 연근 저도 영감입니다. 저도. 캐릭, 캐릭터 이쁜데 이게 왜 바꾸고 싶냐면은 나는 금발을 하고 싶어. <laughs> 아, 금발을 가지고 싶어서. 근데 그래서 제가 이제 설정을 정했어요. 설정을 정했어. 어, 설, 설정을 <laughs> 어, 원래 <laughs> 나는 금발이야. 금발 캐릭터야. 근데 <laughs> 그 이세계물 있지.
이 세계 물처럼 이 세상에 와가지고 내 모습이 달라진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다른 모습을 하고 있는 나는 이제 다시 돌아가야 돼. 일 회차부터 설정 붕괴. 그, 그래서 지금 어, 다른 세계의 늪에 빠져서 지금 이 모습이 되어 있는 거랍니다. 하. 그래서 그 내가 금발 캐릭터를 근데 구상해 둔 게 있거든요. 그거를 그려야 될지 얘를 그려야 될지 엄청 고민 중인데 그래서 둘 다 그리기로 했습니다. 욕심나면 <laughs> 둘 다 해. 그래서 근데 지금 만들어둔 버추얼은 이제 그림은 내가 다시 그릴 수 있는데 버추얼은 다시 만들기가 너무 힘들 것 같고 그러니까 음 일단 얘를 쓰면서 나도 지금 이 세계물에 <laughs> 들어와 있다. 어. 이제 좀 돌아갈려나? 몇 명 찍으면 새로 버추얼을 난 그때는 내가 안 만들고 살 거야. 그때, 그때는 또 똑같은 짓을 못 하겠어요, 나는. 참신한 설정이죠. 나는 지금 이 세계물에 들어와서 이 캐릭터가 되어 있는 거고, 방, 방송을 키면 이렇게 변하는 거지. 원래 내 모습은 금발인 거고. 아, 이거 표정 컨트롤이나 요시. 참. 키보드에 적어 놓을까요? 아, 진짜 별로 안 써지네. 칼은 나중에 추가하면 되죠. 그렇죠? 나중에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. 아, 노동 그만하고 싶어. <laughs> 저 이제 그림 방송도 하려고. 아, 내가 캡처 이런 게 있는지 몰라. 캡처 모드란 게 있는지 모르고 한 아이패드로 미러링 하는 방법을 좀 많이 찾아봤거든. 네. 미러링을 하려면 같은 와이파이에 접속이 되어 있거나 같은 애플 그거거나? 그래서 한 몇 날 며칠을 어떻게 해야 되지라고 고민하다가 저 친구 중에 컴퓨터를 엄청 잘하는 친구가 있거든요. 친구한테 가서 나 이거 아이패드로 이렇게 하려는데 뭐 이거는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이거는 이것 때문에 안 된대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? 했는데 바로 그 친구가 캡처보드 써! 이러길래 어? 그런 게 있어? 이렇게 돼가지고 와, 완전 생명의 은인같이 <laughs> 보였어. 그, 그 친구가. 아, 그래서 아, 기분 좋아. 뭔가 이, 이거를 쓰고 있다는 게. 이, 이, 귀여운 듯. 나 닮았음. 이거 표정도 다 해야 되더라고. 이거 표정 넣을 수 있어요. 아, 근데 버추얼 하시는 분들 그 표정이 이렇게 나오길래 어, 저런 표정까지 세밀하게 하려면은 힘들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표정 이거 컨트롤하는 거더라고. 버튼으로. 땀땀. 뭐라고? <laughs> 뭐라고? 내가 안 먹었는데. <laughs> 어. 아, 한 번만 봐줘. <laughs> 아, <laughs> 연기해야 되는데 자꾸 웃음이 나. 이쁘죠? 아유, 늦으면 혼낸다고 하셔서 빨리 왔죠. 나 혼낼 수 있어. 이, 왜 늦은 거야? <laughs> 해명해.